평택에서 태어나 한평생 평택에 살았습니다. 불굴의 정신으로 다섯 번의 도전 끝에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살기 좋은 평택, 희망찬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포기하지 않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이병진입니다.
초선 의원은
따라만 다님,
다섯 번 도전?
너무 기쁘네요.
취미가 뭐야?
마라톤이에요. 마라톤입니다. 아, 아니죠. 마라톤이야.
푸시업 몇 개?
백 개 이상 함. 이렇게 하면서 열 개로 마무리합니다. 백십 개.
평택을 은요?
저의 자부심,
각오 한마디?
초심을 유지. 그 당시에는 뭐 만으로 서른아홉 살에 출마한 거기 때문에 열정과 건강이 넘쳐 흘렀기 때문에 한 사만 오천 장을 명함을 돌렸는데 안 되는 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또 때가 있는 것인지 패기만 갖고 되지 않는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 그 시간이 저한테는 저를 더욱더 훈련시켜주고 조탁시켜준 시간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제가 네 시 반에 일어나거든요. 그럼 집에서 네 시 사십 분에 그냥 출발합니다. 여당 의원들 오시면 먼저 인사드리고 대화를 먼저 시도하는 그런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 삼선, 사선 의원 못지않게 여당 의원과 이렇게 소통하는 초선 의원이 아닌가 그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팽성읍 노양일이 산 일 번지에서 제가 태어났습니다. <laughs> 저의 집 앞에는 황금 들녘이 펼쳐져 있습니다. 좀 과장돼서 얘기하면은 자전거 타고 가도 언제 그 끝에 갈지 모를 정도로 넓은 들판이었고요. 아버님은 저한테 정말 그 뒷모습만 보여주셨어요. 뭘 하든 잠자든 뭐 나가서 뭐를 하든 저한테 단 한마디 지적하는 일이 없었어요. 농사를 짓더라도 이제 막내이지만서도 아버지가 손이 필요하면 와서 물도 좀 밭농사할 때는 뭐 뿌려달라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런 말씀이 없으셨어요. 온전히 당신께서 다 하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 그래 저놈은 그냥 놔둬도 뭐 내 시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으니까 놔둘 수도 있는 거고, 그래 뭐 네가 해봤자 뭐냐, 그냥 네 원하는 대로 하고 살아라, 이렇게 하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군대 가서 제대할 즈음에 바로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날 중국하고 우리가 수교를 했어요. 제대 일 년 남겨놓고 수교를 했기 때문에 아 나는 일 년 후에는 중국으로 유학을 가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하게 됐고, 근데 제가 중국에 가서 놀란 것이 북경대가 굉장히 크거든요. 거기 잔디밭에 남녀가 같이 이렇게 좋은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어울리는 걸 보고 그 당시에 한국 캠퍼스에 없었던 것을 북경대에서 처음 보고 굉장히 놀랬던 기억이 지금도 영원히 잊어지지 않습니다. 고향에 있는 대학에서 내가 어, 후학을 양성하면서 제 꿈을 키워야 되겠다 해가지고 바로 평택대학교 지원해서 운 좋게 들어와서 몇 개월 만에 이제 교수가 됐죠. 중국을 어떻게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해서 잘 활용할 것인가에 이런 고민을 부지불식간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치를 통해서 제가 어, 구현해 보겠다 이런 생각을 지금도 갖고 있고, 저의 정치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결국은 한반도 평화 정착이거든요. 나왔어요? 네, 어디로 나온 겁니까?
밀어서 꺼내주시면 돼요. 아니 여기 구멍.
나 이거 전 놈은 이게 모르는 것 같은데 여기 안쪽이에요? 아, 야.
경기 포천에 사는 육십 대의 질문입니다. 살아오면서 가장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일은 무엇인가요? 불평불만을 안 한다는 거죠. 아무리 어떤 일이 있어도 굉장히 그 낙관주의자입니다. 그러니까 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 우리 집사람 굉장히 엄하고 지금 저는 집사람한테 바라는 게 하나 있거든요. 잔소리 좀 하지 말라. 근데 계속해. 근데 집사람은 그걸 용납을 안 해. 자기는 이게 지적질이 아니라 이거죠. 자기가 봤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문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문제가 있나 보다 이런 생각도 하면서, 아 그래, 나이 먹으면서 그냥 다 수용해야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집사람한테 너무 미안해가지고 이 얘기는 꼭 넣어주세요. 이제는 집사람 뜻대로 살아가야 되, 되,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봐요.
아내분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어, 현주, 동주 엄마 정말 미안하고 정말 그동안 고맙고 한편으로 미안하고 잘 지켜봐 주기 바래요. 음. 사랑해. 제가 이제 본선은 세 번 도전해서 떨어진 거고 예선은 두 번. 사전 오기인데 국회의원도 나왔지만 무조건 제가 잊혀지면 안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교육 경력자만 나올 수 있는 교육위원 제도가 있었어요. 수원, 오산, 평택, 화성이에요. 지역구가. 당시에 거기 국회의원은 열한 명인데 교육위원은 한 명 뽑아요. <laughs> 그래서 수원의 사무실, 평택의 사무실, 오산의 사무실, 화성의 사무실. 그때 상당히 큰 그 데미지가 있었죠. 낙선한 이후에. 근데 이거 어떻게 내가 이걸 커버해야 될까 막 울음이 나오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을 극복하는 유일무이한 길이 바로 운동이었어요. 그래서 가서 운동하고 하면은 막 자신감이 막 생겨요. 나도 모르게 말이죠. 막 열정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뭔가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막 다가옵니다. 평택항이 인천항을 대체할 항으로 삼 대 국책항으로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개항을 한 것입니다. 근데 그 이후에 재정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고 체계적으로 개발이 안 됐어요. 농민과 그리고 해양수산과 관련된, 특히 우리는 뭐 구십구 점 칠 퍼센트를 항구를 통해서 수출하고 수입하거든요. 어떻게 해양 강국으로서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는데 사 년 동안 몸바칠 생각입니다.
선서 나 이십이 대 국회의원 이병진은 성실한 의정활동으로 궁극적으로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고 평택의 자부심을 지킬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 국회의원 이병진. 고맙습니다. 화이팅!